안녕하세요, 바이트들 리투입니다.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세요? 저도 요즘에 입문해서 완전 빠져들고 있는데요. 요즘 2030에서 야구가 완전 대세잖아요. 제 주변 지인들도 안 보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예요. 근데 제가 오늘 입고 온 이 옷 바로 뉴진스 민지님도 착용하신 그 제품이에요. 민지님이 착용하시니까 더 예뻐 보였는데 그래서 저도 빨리 구매해보고 싶더라고요. 가디건 형태인데 되게 넉넉하면서 입었을 때 품이 너무 예뻐요. 근데 예쁘고 편한데 컬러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? 이 블루가 누구나 다 잘 어울리고 얼굴빛 더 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블루여서 데일리로 착용해주기 좋더라고요. 요즘에 이렇게 야구가 유행하면서 연예인들의 시구 패션이나 아이돌 블록코어 코디가 이슈화되고 있잖아요. 여러분 이 blokecore 아세요? 이 blokecore가 스포츠 유니폼을 일상복처럼 입거나 일상복과 매치하는 패션 블록과 normcore의 합성어를 얘기하는 건데요. 그래서 길거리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유니폼을 일상복처럼 입고 다니는 거 많잖아요. 저는 그래서 여러 가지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예쁜 게 이 UCLA 제품이었어요. 더구나 UCLA 중에서도 가장 많은 reorder를 받고 있는 이게 인기 제품인데요. 연예인분들도 정말 많이 입으셨더라고요. 뉴진스 민지님과 보이넥스트도어 운학님, 보이넥스트도어 이한님, 전참시에서 양세형님 등 다양한 아이돌과 연예인들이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했던 그 인기 제품이에요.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게 M 사이즈랑 L 사이즈 중에 있는데 품절되기 전에 얼른 구매하러 가보세요. 저는 보통 온라인으로 구매하면 좀 받았을 때 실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얘는 아 그냥 고민이 내 배송을 늦추기만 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 이게 되게 넉넉한 핏이어서 어떤 활동을 해도 다 편하게 입을 수 있는?
이렇게 품이 되게 넉넉한 타입인데요. 얘가 PK 소재의 야구 반팔 셔츠 아이템인데 이 칼라 테이핑과 앞판에 있는 레터링 로고가 포인트예요. 그리고 여기 전면 하단부에 보시면 UCLA 심볼 artwork 패치가 부착돼 있어서 되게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한 디테일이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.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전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.
저는 하나의 옷 가지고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얘가 오픈형 가디건 디자인이라서 이너를 계속 바꿔 입으면서 이 하나의 옷으로 여러 가지 코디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아요. 진짜 유니폼이랑 유사하니까 블록코어 코디로 맞춤이에요. 이 제품이 남녀 공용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 커플룩으로도 완전 인기가 많대요. 지금 제가 입어도 딱 봤을 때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. 근데 뉴진스 민지님이 입으셨으니까 얼마나 더 예쁘겠어요. 그러면은 제가 또 다르게 코디한 모습 보여드릴게요.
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UCLA 베이스볼 반팔 가디건. 이너는 흰 티에 청바지 조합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저는 넉넉한 거 좋아해서 키 160인데 라지 입었어요. 전체 샷으로 본인이랑 비교해서 사이즈 예쁘게 골라보세요. 그냥 툭 걸쳐주기 좋은 코디로 단추 잠가도 깔끔한 핏. 야구 좋아하는 친구 주변에 한 명쯤 있죠. 특색 있는 선물로 사줘도 완전 감동템일 것 같아요. 저는 이번 여름 시원하고 예쁘게 입어줄 거예요. 다양한 코디로 예쁜 연출이 가능하니까 휘뚜루마뚜루 이번 여름 제 교복템이 될 것 같아요. 진짜 어떻게 입어도 예쁘더라니까요. 근데 이거 너무 예뻐서 야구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입고 싶은 가디건일 거예요.